요즘 너도 나도 보고 있는 새로운 인기 넷플릭스작 흑백요리사. 아쉽게도 8일 화요일을 마지막으로 끝이 났습니다. 흑백요리사는 넷플릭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콘텐츠로 full name은 흑백요리사 요리계급 전쟁입니다. 맛 하나는 최고라고 평가받는 JI 고수 흑수저 셰프들이 대한민국의 스타 셰프 백수저들에게 도전장을 내밀며 치열하게 맞붙는 백인의 요리계급 전쟁인데요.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가볍게 시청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흑백요리사는 다양한 패러디가 등장하고 밈과 유행어가 생겨나는 정도로 화제성이 뛰어난 작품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던 새로운 인기 프로그램이 사라져서 아쉬운데요. 흑백요리사의 여운을 조금 더 이어줄 수 있는 디지털 서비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흑백요리사를 보면서 진짜 맛있겠다 혹은 나도 저 요리사들 음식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 꼭 해보셨죠? 백수저 셰프나 흑수저 셰프는 물론이고 탈락자 셰프들의 식당들도 현재 웨이팅이 꽉 차는 상태라고 합니다. 다들 그들이 운영하는 식당들을 어떻게 잘 알아내고 먹으러 다니는 것일까요? 바로 지도 앱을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도 앱은 이제 단순 내비게이션 앱을 넘어서 슈퍼앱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길찾기는 기본이고 맛집 검색부터 예약, 결제, 전화 연결, 리뷰, 주차, 할인 혜택 등 많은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죠. 지도앱 중에서도 네이버 지도와 카카오맵에서 흑백 요리사들의 식당을 모아서 안내해주고 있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비교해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지도와 카카오맵은 다음과 같은 흑백요리사 식당 리스트를 정리해두었습니다. list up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 확인해보세요. 네이버 지도는 영상 제작일 기준 list up되어 있는 식당 개수는 114개였습니다. 이 수많은 식당들 중 네이버 지도 앱을 통해서 바로 예약을 하고 방문을 할 수 있으면 더 편리할 텐데요. 네이버 지도에서 예약 가능한 흑백 요리사 식당 리스트도 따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리스트 제작자인 네이버 마케팅을 눌러보겠습니다. 제일 상단에 리스트가 네이버 지도에서도 예약할 수 있는 식당들을 모아둔 리스트인데요. 이렇게 따로 모아주어서 확실히 편리한 것이 사용성이 좋았습니다. 카카오맵에서는 리스트를 저장하는 것을 구독한다는 개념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맵의 흑백 요리사 리스트는 하루 만에 즐겨찾기 구독자가 3,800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 list up 식당의 개수는 129개였고요. 카카오맵을 통해서 예약이 가능한 식당은 따로 안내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네이버 지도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누가 만들어 놓은 리스트가 저장과 공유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점뿐만 아니라 바나 카페, 숙박 등 다양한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제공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식당 위치는 리스트 형식과 지도 형식 모두 swipe 혹은 지도 보기 버튼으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스트 형식에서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각 식당마다 사진 3가지를 미리 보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식당의 분위기나 음식을 확인하기 쉬웠습니다. 또 음식점인지 바인지 카테고리도 표시해주고 있죠. 카카오맵의 특징은 구독을 통해 리스트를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식당의 위치는 버튼을 눌러서 리스트 형식, 지도 형식으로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정렬 기준에는 컬러 순이 있었는데요. 빨간색은 백수저 셰프들의 식당, 초록색은 흑수저 셰프들 중 20인 안에 든 셰프들의 식당, 보라색은 나머지 흑수저 셰프들의 식당을 의미합니다. 리스트 형식에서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흑수저, 백수저, 그리고 셰프 이름까지 표시하고 있어서 사용자들이 원하는 셰프의 식당을 찾기가 수월했습니다. 이제 나폴리 맛피아 셰프의 식당, 비아 톨레도 파스타바 식당을 클릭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정보는 비슷하나 UI는 많이 다른 게 눈에 띄었습니다. 크게 눈에 띄게 다른 점을 몇 가지 골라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앱 모두 홈 탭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면 다른 탭의 내용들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른 점은 카카오맵 하단에 있습니다. 지도 앱에서 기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길찾기 기능인 출발 도착 버튼과 전화, 지도, 공유, 저장 버튼이 스크롤을 내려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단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후기입니다. 네이버 지도에서는 비아톨레도 파스타바 식당의 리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카카오맵에서는 후기를 제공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주변 식당을 알 수 있는 탭인데요. 각각 주변과 랭킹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비슷하면서도 달랐습니다. 네이버 지도는 상세한 카테고리별로 장소들을 나열해 제공하고 있고요. 다양한 사진을 미리 보기로 볼 수 있어서 장소를 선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카카오맵은 음식 종류로만 카테고리를 나누었고 주변 장소에 랭킹을 매겨 식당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주변 장소들을 검색순이나 길찾기순, 즐겨찾기순, 친구 공유순으로 랭킹을 보여준다는 게 재미있었습니다. 흑백요리사 식당을 안내해주는 두 지도 앱을 간단하게 비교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지도 앱을 이용해서 맛집을 찾는 게 편하신가요? 또 다른 꿀팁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